지금 작업하는 거는 구글에서 나온 틸트 브러쉬라는 프로그램으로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오버워치 한조. 자, 한조가 필살기를 쓸 때 이 문신에서 뭔가 빠져나오면서 필살기가 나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런 식으로 필살기 맞으니까 피가 나야죠, 이렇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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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틸트 브러쉬는 VR을 쓰고 사용하는 약간 포토샵이나 그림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간단하게.
2D에 그리다가 3D에서 이렇게 작업을 했을 때
완전 신세계였죠. 거의 나오자마자 샀어요. 일시불로. 예전에는 이제 내가 펼칠 수 있는 공간이 화폭밖에 없잖아요. 뭐 캔버스나. 근데 사실 가상현실에서는 안에 세계관을 만들 수 있다는 게 엄청난 저한테는 자극이고 새롭고 재밌었죠. 이제 올뉴모닝 신차 발표할 때 오프닝 퍼포먼스를 할 때 사용됐던 작품입니다. 이런 식으로 탑승을 해서 운전도 하고, 뭐 기어봉도 있고 핸드폰 거치대, 에어컨, 그 다음에 뒤돌아보시면 좌석까지 디테일하게 표현했고, 완성했을 때는 뿌듯한 게 있는데 이제 항상 VR 작업은 아쉬움이 많이 남죠. 아무리 가상현실이 좋아도 저걸 쓰지 않고서는 그거를 100% 볼 수가 없으니까 한번 써보시면 더 임팩트가 강할 겁니다. 한번 써보세요.
이 타이밍에서 한번 본인 소개 한번 해볼까요?
아, 어디 카메라 보세요.
한번 보시게 되시죠.
저를 한 문장으로 설명한다면 손으로 먹고사는 남자입니다. 미술이 어디까지 재밌어질 수 있는지를 계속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고요. 최근에 제가 이제 VR로 작업을 많이 하고 있긴 한데, VR은 사실 뭐 붓이나 이런 스프레이처럼 하나의 도구일 뿐이지 어떤 메인이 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꼭 이제 뭐 최신 기기가 아니어도 여러 가지를 이용해서 작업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지금도 개발하고 있고. 에일리언을 그래피티로 캔버스에 작업을 하고 요거를 사진 촬영해서 포샵으로 수정한 다음에 아이패드로 위에다 리터칭하면서 퀄리티를 올리는 작업이었죠. 그냥 다양한 도구로 작업을 하는구나, 요거를 좀 더 보여드리고 싶었고, 이런 얘기하면 되게 아재 냄새 났는데 근데 햅틱 광고 아세요? 햅틱 광고. 전지현보다 여친이 좋은 이유는 만질 수 있어서다. 뭔가 실제적으로 작품이 남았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보통 미술은 되게 서브로 가거든요. 메인이 되게 잘 되지가 힘들어요. 저는 그게 왜 미술이 메인이 못 돼요 하고, 이제 미술로 공연 만들고 그다음에 그런 토크쇼 같은 걸 만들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아우, 뜨겁네요. 불이 세서. 네, 이거는 영업 비밀입니다.
이게 어떤 원리예요?
저 시행착오를 많이 했고, 사실 이거 좀만 찾아보면 다 아세요. 라이브 퍼포먼스 공연할 때 마지막 하이라이트 이런 식으로 주면서 작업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도구나 툴들을 더 만들려고 그러고,
혹시 염동균이라고 복서가 있다는 거 아세요?
세계 챔피언이 있습니다. 교정하기 전에는 원래 권투를 계속 해서 시합도 나가고,
복싱과 퍼포먼스를 결합해 볼 생각까지.
뭐 글러브에다 물감 묻히고 이제 뭐 잽잽하면서 그림을 그려볼까 생각했는데 그건 좀 아닌 것 같고요. <laughs>